오늘은 간단하면서도 특별한 카프레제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류니키친 카프레제의 특별함은 요 부라타 치즈에 있어요. 겉은 모짜렐라, 안은 크림이 들어있어서 일반 모짜렐라 치즈보다 더 부드러운 맛이 나요. 방울토마토를 반으로 썰어주세요. 이렇게 썰어서 샐러드를 만들어주면 토마토에서 나오는 상큼한 즙이 감칠맛을 더해줘요. 방울토마토를 다 잘랐으면 요리는 팔십 퍼센트 완성입니다. 그릇에 방울토마토를 한가득 담고 토마토 즙까지 싹싹 부어주세요. 부라타치즈 두 덩이를 그릇 중간쯤에 넣어주세요. 파슬리는 윗부분에 여리여리한 줄기를 잘 잘라서 올려준 다음 마지막으로 푸릇한 올리브유를 충분히 뿌려주면 완성입니다. 간단하면서도 특별한 류니키친의 카프레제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.